할렐루야. 오늘의 말씀은 호세아 칠 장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엎드려 기다릴 때에 그 마음을 화덕같이 예비하니 마치 빵 만드는 자가 밤새도록 자고 아침에 피우는 불에 일어나는 것 같도다. 저희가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 왕들을 다 엎드러지게 하며 저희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 열방에 혼잡되니 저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저는 이방인에게 그 힘이 삼키웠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얼룩얼룩 할지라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증거가 되나니 저희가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림 언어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어제 아침에 살펴보았습니다. 논문이 아닙니다. 법전 용어로 설명하여서 이것이 무슨 말인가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어린아이들이 그림책을 보면 이해할 수 있듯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칠 장에 있는 말씀들을 그림 언어로 설명하시면서 이스라엘의 상태가 어떠한지를 쉽게 또 정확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계속해서 뜨거워지는 화덕, 그리고 술에 취해 있는 모습. 오늘은 그 화덕 위에서 뒤집어지지 않은 전병을 이스라엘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전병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물입니다. 우리나라의 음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빈대떡, 전 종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빈대떡을 계란 후라이를 붙일 때 반드시 한 번은 뒤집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골고루 아랫면과 윗면이 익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뒤집지 않으면 아랫면은 계속해서 타들어가고 위의 면은 그대로입니다. 이런 전병은, 이런 빈대떡은 먹을 수가 없는 겁니다. 북이스라엘의 상태가 지금 이렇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전병은 잘 뒤집어서 타지 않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 전병이 타버렸어요. 더 이상 하나님께서 받지 않는 상태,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겉으로는 보여지는 면으로는 잘 익어가고 있는 상태 같지만 속은 이미 시커멓게 타들어가 버려 있는 상태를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읽은 말씀에서 그들의 진짜 문제가 무엇인가를 말씀하고 있는데 한 사람도 부르짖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상태는 심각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지도자들이 얼마나 간교하게 거짓말로 죄를 짓고 있는가를 다 드러내셨습니다. 에브라임 지파와 그 수도를 점유하고 살아가는 사마리아 사람들의 죄, 그들은 악과 거짓말로 재산을 모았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땅을 빼앗고 그들을 짓밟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런 부는 계속해서 쿠데타로 이어졌습니다. 서로 교제의 악수를 취하면서 왕의 날에 축하를 하며 술을 마시며 흥겨워하지만 그 마음 속에서는 내가 너를 죽이고 왕이 될 것이다. 너를 끌어내리고야 말 것이다. 등극하는 왕은 부하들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전국의 현황을 그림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늘 화덕같이 꺼지지 않는 화덕처럼 언제나 지도자들 상류층은 죄 지을 수 있는 이런 상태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누가 나에게 청탁을 넣지 않을까? 내가 오늘은 누구에게 거짓 증언을 해서 또 많은 재물을 확보할 수 있을까? 그리고 또 실제 그런 청탁이 들어오면 뇌물을 냉큼 받아먹고 죄로 자신의 인생을 다 불살라버립니다. 아무도 이 죄에 대해서 책망하는 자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너도 나도 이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의 보편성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서 떠나버리면 우리는 뒤집지 않은 전병처럼 외형적인 모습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경건한 모습으로 비춰지지만 실제 속은 새카맣게 죄로 말미암아 타들어버리는, 그래서 하나님이 절대 받을 수 없는 비극적인 인생으로 전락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 팔 절을 보면 에브라임이 열방에 혼잡되니 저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에브라임은 하나님께서 심심치 않게 구약성경에서 에브라임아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때의 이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것은 너 다른 지파보다 훨씬 은혜를 많이 받은 지파여, 이런 의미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열두 지파 가운데 가장 백성의 숫자도 많았고 땅도 가장 많이 분배를 받았습니다. 거의 두 배였습니다. 그러니까 에브라임은 아주 강력한 지파였고 이 강력한 힘으로 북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과정을 허락을 하신 거지요. 그렇다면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그 권력을 가지고 더욱 신실하게 아름답게 백성들을 섬기고 위로는 하나님께 자기 자신들의 삶과 에너지를 올려드리는 참된 삶의 제사를 드렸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욕심으로 말미암아 뒤집지 않은 전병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지금 다 그림원으로 들춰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부끄러워야 하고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살려달라고 부르짖어야 합니다. 그러나 에브라임 지파 북이스라엘은 전혀 그럴 마음이 없었어요. 그래서 칠 절에서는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더라. 이 고통스럽고 이 절규의 현장 속에서, 이 타들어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전혀 하나님께 회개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십 절 말씀에도 보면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의 증거가 되나니 저희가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는도다. 하나님께서 부끄러운 것을 들춰내실 때는 우리를 고치시기 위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현재에 뒤집지 않은 전병과 같은 상태를 폭로하시는 이유는 그들을 고치시겠다라는 겁니다. 이건 복입니다. 때때로 우리의 삶에 부끄러움을 당하고 수치심이 느껴질 일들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기회인 겁니다. 우리를 고치고 우리를 새롭게 하고 우리 자신의 인생을 치료할 수 있는 기회의 때가 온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뒤집어지는 겁니다. 타들어가던 부분이 위로 드러나고, 그리고 멀쩡한 것 같은 그 부분 속에서 간교함들을 하나님이 다 뽑아내시며 우리는 하나님께 올려줄 수 있는 잘 익어가는 전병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지파, 특별히 에브라임은 뒤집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뒤집지 않는 것은 교만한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교만은 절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을 보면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는다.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어야 합니다. 그런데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다가 앗수르로 간다 표현합니다. 이 상황 역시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다. 그리고 애굽을 향하여 비둘기같이 부르짖는다. 그리고 비둘기가 잡혀서 앗수르로 끌려가는 이런 모습, 이 역시 그림 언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역사적인 과정을 잠시 살펴보게 되었으면 북이스라엘은 여덟 번의 쿠데타가 일어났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스라엘의 가장 강력한 시대가 여로보암 이 세 때였고 그 아들 스가랴 때 이렇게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유하고 어, 침략을 당하지 않는 시기였습니다. 이스라엘이 강했기 때문이 아니라 주변 나라에 원래 전통적인 대제국 이집트, 애굽이 있었고, 그리고 이 애굽의 전체 판도를 흔들 만한 세력들이 저 위쪽 동쪽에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일어났던 세력이 앗수르였고 두 번째로 일어났던 세력이 바벨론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 앗수르를 바벨론이 먹고 바벨론은 또한 메디아와 페르시아라고 하는 또 다른 제국에 의해서 어, 먹히는, 먹고 먹히는 어, 대격변기가 일어났기 때문에 그때 이스라엘이라고는 약소국은 그 강대국들이 막 발흥을 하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침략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외부적인 요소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은 그 어느 때보다 더 경제적인 번영과 평화의 시대를 지나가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뒤집지 않은 전병이 되었다라고 말씀하며 나에게로 돌아와라, 나에게 부르짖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부르짖지 않았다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는 애굽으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었다. 그리고 결국 앗수르에게, 어, 앗수르로 가는도다. 한탄 어린 말씀을 주어지는 이유는 드디어 힘의 균형이, 강대국들의 힘의 균형이 깨지기 시작한 겁니다. 앗수르가 제국의 형태를 다 갖춘 후에 이스라엘을 침략해 들어온 겁니다. 이때 살만에셀 이 세가 쳐들어왔는데 북이스라엘의 왕은 호세아였습니다. 호세아는 일단은 조공을 갖다 바치면서 앗수르를 달래려고 합니다. 바로 이때에도 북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부르짖고 우리의 삶이 뭔가 잘못되었기에 이런 침략을 당하는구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세요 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와 엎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앗수르를 달래겠다고 조공을 갖다 바쳤는데 중요한 건 이 앗수르는 조공만을 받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스라엘 영토에 침략을 해서 이스라엘 나라를 완전히 식민지를 삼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호세아 왕은 애굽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습니다. 결국 애굽과 앗수르가 한판 붙지요. 이 전쟁에서 앗수르가 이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나라는 괘씸죄에 의해서 완전히 망하고 이스라엘의 왕들은 다 죽임을 당하고 이스라엘의 귀족들도 죽임을 당하고 이스라엘에 사는 사람들을 모두 이 앗수르가 다 자기들의 땅으로 끌고 가서 저 중앙아시아 쪽, 이 서남아시아 쪽으로 다 흩어버립니다. 그리고 에브라임 지파의 근거지였던 북이스라엘 땅에는 다른 이방 족속들을 이주시켜서 살게 합니다. 그리고 결혼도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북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결혼시켜서 피가 다 섞여버립니다. 이것 때문에 바로 나중에 사마리아인들, 예수님 시대에 이때부터 한 오백 년 정도 지난 후에 사마리아인들을 그들이 자기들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했지만 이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은 개취급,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아니다라고 하면서 밥도 먹지 않고 그들과 전혀 관계하지 않는 이런 비극을 초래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렇듯 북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되는데 애굽에게 부르짖다가 결국 앗수르에게 끌려가서 완전히 망하고 마는 비참한 역사, 그걸 십일 절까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사야서에서는 지금 북이스라엘이 도움을 청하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부르짖는 애굽을 향하여 상한 갈대라고 부릅니다. 갈대는 습지에서 나는 식물입니다. 굉장히 약합니다. 굉장히 고다 보이고 또 대나무처럼 어 뭐라고 할까요? 하늘을 찌르는 기세이지만 실제 한번 탁 하고 꺾이면 다시는 회생하지 못하는 식물입니다. 애굽은 갈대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런데 이미 상해 있습니다. 끝장난 겁니다. 근데 이런 나라를 의지하면서 하나님은 등한히 하는 이 북이스라엘의 현재의 이 모습, 참으로 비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 세상은 상한 갈대, 애굽과 똑같습니다. 세상을 향하여 돈이 없어서 부르짖고, 건강이 없어서 부르짖고, 가정에 화목과 평안이 없어서 부르짖습니다. 이것 가정 안에 들여오면, 우리 집안에 이것만 해결되면 우리는 평안할 수 있어. 지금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서는 또 밖에 나가서는 잘하고 있는 것 같지만 가정 안에서 이 청소년들이 얼마나 악다구니를 합니까? 뒤집지 않은 전병 아닙니까? 우리 어른들도 여러분의 교양적인 수준과 여러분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누구에게 욕을 먹을 일이 없을 만큼 얼마나 정돈되어 있고 얼마나 예의 바릅니까? 그러나 여러분의 내면을 보십시오. 나이를 먹어가면서 얼마나 속이 타들어가고 얼마나 인생이 괴롭습니까? 한 번은 뒤집어 주어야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꾸미고 힘을 썼던 외형적인 것들, 사회적 조건과 환경적인 모습을 가꾸었던 그런 것, 이제는 하나님께로 향하셔서 하나님께 말씀하십시오. 하나님, 내 인생을 뒤집어 주세요. 그래서 내 안에 타들어가고 있는 나의 교만으로 말미암았던 많은 것들 이제는 다 제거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잘 올려드릴 수 있는 내 인생과 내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진정한 좋은 전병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산 제사 드리는 인생 되게 해주세요. 이런 복된 가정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부끄러움이 드러났습니까? 우리의 나약함이 들통났습니까? 기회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치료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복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편이십니다. 잘 뒤집어지는, 그래서 골고루 익어가는 우리의 외형적인 모습, 목사로서의 직책, 이 모습과 함께 가정 안에서의 남편과 아내로서, 남편과 아버지로서 잘 뒤집어져서 골고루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은혜로 익어가는 이런 은혜를 저 역시 구합니다. 또 오늘 또 구하겠습니다. 여러분 역시 장로님으로, 권사님으로, 안수집사님으로, 집사님으로 교회에서의 그 모습, 그 모습만 가꾸지 마시고 잘 뒤집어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로, 여러분의 직장에서 과장과 부장과 또 사장님으로 여러분 아름답게 크리스찬으로 바르게 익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께 온전한 제물이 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